2026 GMC 허머 4x4는 단순한 SUV가 아니라 극한의 성능과 초호화 감성을 동시에 담아낸 하나의 상징적인 존재입니다. 처음 이 차량을 마주하는 순간 누구라도 압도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대한 차체에서 뿜어져 나오는 존재감은 기존의 어떤 럭셔리 SUV와도 비교하기 어렵고 가장 극단적인 럭셔리 SUV라는 표현이 전혀 과장이 아니라는 것을 바로 느끼게 됩니다. 2026년형 허머 4x4는 디자인, 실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모든 면에서 한계를 밀어붙인 모델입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살펴보면 2026 GMC 허머 4x4는 이전 세대 허머의 DNA를 분명하게 계승하면서도 미래적인 감각을 과감하게 더했습니다. 각지고 강인한 실루엣은 여전히 허머답지만 디테일에서는 한층 세련된 진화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더욱 넓어진 그릴과 날카롭게 다듬어진 LED 헤드램프가 적용되어 낮과 밤을 가리지 않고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특히 최신 LED 라이트 시그니처는 허머만의 아이덴티티를 확실히 드러내며 멀리서도 단번에 이 차가 허머라는 것을 알아볼 수 있게 합니다. 측면 디자인에서는 거대한 4x4 비율이 더욱 강조됩니다. 넓은 휠아치와 대구경 오프로드 타이어는 이 차량이 단순히 도심형 SUV가 아니라는 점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차체 하단에는 오프로드 주행을 고려한 보호 패널과 skid plate가 적용되어 험로에서도 차체를 안전하게 지켜줍니다. 후면부 역시 단단하고 묵직한 인상을 주며 세로형 LED tail lamp와 각진 tailgate 디자인이 허머 특유의 군더더기 없는 강인함을 완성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외관에서 느꼈던 거친 이미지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럭셔리로 바뀝니다. 2026 GMC 허머 4x4의 실내는 극한의 럭셔리라는 표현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대시보드는 수평 구조를 중심으로 설계되어 넓고 안정적인 느낌을 주며 고급 가죽과 알칸타라, 메탈 trim이 아낌없이 사용되었습니다. 버튼 하나하나의 촉감까지 신경 쓴 디테일은 이 차량이 단순한 오프로드 머신이 아니라 프리미엄 SUV라는 사실을 분명히 합니다. 운전석에 앉으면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대형 디지털 계기판과 센터 디스플레이입니다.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 적용되어 내비게이션, 차량 설정, 오프로드 정보까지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오프로드 주행 시에는 지면 상태, 차량 기울기, 바퀴 각도 등을 실시간으로 보여주는 전용 화면이 제공되어 험로에서도 운전자가 차량을 완벽하게 컨트롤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터치 반응 속도와 그래픽 품질 역시 프리미엄 SUV에 걸맞게 매우 뛰어납니다. 시트 역시 허머 4x4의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두툼하고 넓은 시트는 장시간 주행에서도 피로를 최소화해주며 통풍과 열선 기능은 기본으로 제공됩니다. 뒷좌석 공간 또한 매우 넉넉해 성인 남성이 앉아도 여유로운 legroom과 헤드룸을 제공합니다. 패밀리 SUV로 사용하기에도 전혀 부족함이 없으며 고급 SUV에 기대하는 모든 편의 사양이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마감에서 특히 인상적인 부분은 디테일입니다. 스티치 하나, 트림의 마감 하나까지 허술한 부분이 없고 견고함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느낄 수 있습니다. 대형 파노라마 루프는 실내를 더욱 개방적으로 만들어주며 자연광이 가득 들어와 주행 중에도 쾌적한 분위기를 연출합니다. 오디오 시스템 역시 최고급 사양이 적용되어 강력한 출력과 풍부한 음질로 콘서트홀에 있는 듯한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2026 GMC 허머 4X4는 이름 그대로 4x4 성능의 정점을 보여주는 차량입니다. 강력한 powertrain은 어떤 지형에서도 압도적인 주행 능력을 발휘하며 험로, 모래, 바위, 눈길까지 가리지 않고 거침없이 나아갑니다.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느껴지는 폭발적인 토크는 이 거대한 차체가 얼마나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단번에 알게 해줍니다. 오프로드 전용 서스펜션 시스템은 지형에 따라 자동으로 차고를 조절하며 바위 지형이나 깊은 웅덩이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가능하게 합니다. 또한 최신 사륜 구동 시스템은 노면 상태를 실시간으로 분석해 각 바퀴에 최적의 힘을 배분합니다. 이 덕분에 운전자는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감 있게 차량을 몰 수 있습니다. 도심 주행 성능 역시 놀랍습니다. 이렇게 크고 강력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도심에서는 의외로 부드럽고 안정적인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정숙성 또한 매우 뛰어나 고속도로 주행 시에도 실내는 조용하고 편안합니다. 이는 고급 방음 소재와 정교한 차체 설계 덕분으로 럭셔리 SUV로서의 완성도를 한층 더 끌어올립니다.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도 대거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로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사각지대 경고, 자동 비상제동 시스템 등 최신 안전 사양이 기본 또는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특히 거대한 차체로 인해 운전의 부담을 느낄 수 있는 운전자들을 위해 360도 카메라 시스템과 자동 주차 보조 기능도 매우 유용하게 작동합니다. 연비에 대한 부분은 이 차량의 성격을 생각하면 어느 정도 감안해야 할 요소입니다. 2026 GMC 허머 4X4는 효율보다는 성능과 존재감에 초점을 맞춘 차량이기 때문에 연비는 평균적인 SUV보다는 낮은 편입니다. 하지만 최신 기술을 통해 이전 세대에 비해 효율이 개선되었고 실제 주행에서는 생각보다 안정적인 연비를 보여줍니다. 이 차량을 선택하는 소비자라면 연비보다는 압도적인 성능과 럭셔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가격 이야기를 해보면 2026 GMC 허머 4X4는 확실히 누구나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차량은 아닙니다.
기본 가격부터 상당히 높은 수준에서 시작하며 다양한 옵션을 추가할 경우 가격은 더욱 올라갑니다. 하지만 이 가격에는 단순한 이동수단 이상의 가치가 담겨 있습니다. 독보적인 디자인, 최고 수준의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럭셔리 SUV에 요구되는 모든 편의 사양을 하나의 패키지로 제공한다는 점에서 이 차량은 일종의 움직이는 럭셔리 아이콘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2026 GMC 허머 4x4는 분명히 모든 사람을 위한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남들과는 전혀 다른 존재감을 원하고 극한의 성능과 최고급 럭셔리를 동시에 추구하는 사람에게는 이보다 더 매력적인 SUV를 찾기 어렵습니다. 도심에서도 오프로드에서도 그리고 주차장에 세워두는 순간에도 시선을 사로잡는 이 차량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하나의 라이프 스타일을 상징합니다. 결국 2026 GMC 허머 4x4는 가장 극단적인 럭셔리 SUV라는 타이틀에 걸맞은 모델입니다. 강인한 디자인, 압도적인 성능, 세심하게 완성된 실내, 그리고 프리미엄 가격까지 모든 요소가 허머라는 이름 아래에 완벽하게 어우러져 있습니다. 만약 당신이 평범함을 거부하고 진정한 차별화를 원한다면 2026 GMC 허머 4x4는 분명히 최고의 선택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